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뭐 알씨라이프입니다. 지금 제품이 지금 음, 이레보 이 점 영인데요. 이레보 이 점 영이 솔직히 제가 이렇게 된 거는 처음 봅니다. 어, 완전히 기아도 갈리고 쉽게 털렸어요. 바깥쪽 기아 박스가 바깥쪽으로 빵꾸가 날 정도로 털렸는데요. 자, 이렇게 지금 새 거로 다시 교체를 한 건데 그냥 일반 교체 아니라 다 교체했어요. 그리고 diff 안쪽에 너무 그리스가 많아서 그리스를 좀 떼고요. 그리스를 좀 더 뗐어요. 그리고 이제 오일, diff 오일, diff 모양의 오일을 넣습니다. 그리고 이런 기아 같은 경우가 나간 거는요, 아무래도 좀 세게 충격을 받아가지고 나간 거 말고도 순간적인 충격에 이제 베어링이 털리거나 그 베어링이 털려서 베어링 볼이 나간 것 같아요. 제가 왜 그런 내용을 제가 말씀드리냐면요, 여기 보시면은 여기 베어링이 필요하거든요. 여기 일일오공이에요. 일일오공. 일일오공 베어링이 지금 털렸어요. 그러니까 기아가 망가졌으면 기아가 망가지는데 이 베어링이 볼이 뿅 나와가지고 안에서 씹힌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게 안쪽에 기아가 이렇게 안쪽에 다 들어가 버린 거죠. 자, 이런 문제가 생긴 거는 중간에 베어링 교체를 좀 하면 좋겠고요. 그다음 베어링 교체 외에도 나머지는 이제 어 중간에 이제 오일, 구리스라든가 이런 거 넣어주면 좋겠습니다. 사이드 구리스 넣어가지고 다시 살리도록 하고요. 옵션 부품들은 이렇게 여러 가지 들어갔는데요. 만약 기아가 망가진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매뉴얼을 찾아서 어, 뭐뭐 필요하겠다라는 거를 좀 아시면 좋겠습니다. 예, 일단은 이레보 이 점 영이고요. 음, 필요한 아이템은 여기 보시면 빨간색을 이렇게 해놨는데요. 이렇게, 이렇게 빨간색 하나, 둘, 셋, 넷. 기본적으로 네 개인데 여기 보시면 좀 더 있죠. 왜냐면 바깥에 쪽 기아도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. 이쪽도 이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은 좀 강한 걸로 교체하면 좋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기아 나간 거는 어, 한번 저도 처음 고쳐보기 때문에 기록을 남겨놓을게요. 야, 너무 심하죠? 이 정도 나갔으면 거의 진짜 다 나간 거예요. 어, 어마무시하네요. 파워가 어마무시했나 봅니다. 오케이.